할렐루야. 오늘은 끝까지 견디는 자의 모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18세기 유럽 대륙을 정복한 바 있는 나폴레옹을 너무나 잘 아실 것입니다만 다시 한번 사진 볼까요? 나폴레옹. 예. 이 나폴레옹이 사관학교를 다닐 때 일이라고 합니다. 사관학교 교관이 사관생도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제군들, 똑같은 병력과 똑같은 지형 조건, 그리고 똑같은 무기를 가진 두 군대가 싸운다고 하면은 누가 과연 이기겠는가? 라고 물어봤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똑같은 병력, 똑같은 무기, 똑같은 조건을 가진 두 군대가 서로 싸운다면 누가 이길까요? 과연 누가 이길까요? 사관생도들은 눈치를 보며 대답을 못하고 쭈삣쭈삣하고 있는데 이때 나폴레옹이 일어나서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5분까지 견디는 자가 이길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버티는 자가 이길 것입니다. 지고 이기는 것은 인내로서 결정이 됩니다. 여러분, 맞는 말이지 않습니까? 똑같은 조건을 가진 두 군대가 부딪힌다면 누가 이기느냐? 마지막까지 버티는 자가 이길 것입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포기하는 자는 결코 승리의 열매를 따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대답은 오늘까지도 프랑스의 사관학교에서 유명한 대답으로 또 일화로 이렇게 내려오고 있다고 합니다만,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이와 비슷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 22절 말씀 앞을 보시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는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을 세상에 파송하시면서 파송훈련을 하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만, 이 말씀에도 보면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더라는 거예요. 성도는 끝까지 견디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래야 열매를 맛볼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만, 그러면 성도는 무엇에 대해 견디는 자가 되어야 하느냐 하니까 조금 전에 읽은 22절 말씀 앞부분에 보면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즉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고 핍박을 받고 고난을 당하고 등 이런 일들이 너희 앞에 기다리고 있을 것인데 이런 일들에 대해서 견뎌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예수님을 믿으면 그 다음부터 행복한 길이 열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물질의 문제도 건강의 문제도 다 좋은 일만 있고요. 인간관계도 평안만 넘치고 어려움이 없을 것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안 믿었으면 핍박당하지 않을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 바람에 핍박을 당하더라는 거예요. 어려움을 겪더라는 거예요. 당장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뭐 아프리카나 중동 쪽에 이슬람 믿는 지역, 그곳에 예수님 믿으면 어떻게 됩니까? 대표적인 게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뭐 직장 취직하고 있는 걸 떠나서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내 자녀가 어려운 일을 당하고 뭐 큰 상처를 받고 심지어 부끄러운 일을 당해도 보호해 주질 않습니다. 신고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예수쟁이면. 뿐만 아니라 뭐 북한은 말할 것도 없고요. 예수 믿으면 죽이지 않습니까? 그죠? 일본에서는요, 예수 믿으면 왕따 시킨답니다. 교회를 나간다 그러면 그다음부터 왕따 시킨대요. 모든 자리에서. 우리도 나름대로 어려움을 겪는다고 이야기합니다만 이 세상에서는 정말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많은 일에서 핍박을 받고 어려운 일을 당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더라는 거예요. 이처럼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 이 세상이 악한 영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당연히 핍박도 받고 어려움도 받고 무시도 당하고 고난도 겪더라는 것입니다만, 그러나 주님은 이런 일을 겪어야 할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미움을 받을 것이지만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입니다. 그러시면서 주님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끝까지 견뎌내는 일에 있어서 우리들이 반드시 가져야 될 내적인 모습과 외적인 모습에 대해서 양과 이리의 비유를 통하여 말씀을 하시는데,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이 세상에서 끝까지 믿음의 자녀로서 살아감에 있어서 주님이 원하시는 내적인 모습과 외적인 모습을 가지고 견딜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끝까지 견디며 승리하시는 마지막 면류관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들이 주님의 제자로서 이 세상에서 어려움이 와도 어떤 모습으로 끝까지 견뎌내어야 하는가, 그 내용을 살펴보면요, 먼저 첫째는 우리 앞을 보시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적으로는 항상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내적으로는 항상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아니하는 모습으로 견뎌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9절로 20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느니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는 한마디로 말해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들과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이런 내용의 말씀이 곳곳에 기록되어 있는데 대표적인 말씀이 창세기 37장의 말씀에 나오는 요셉의 내용 아니겠습니까? 잘 아시는 내용이죠. 야곱의 아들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만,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일이 누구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배다른 형제들, 한 아버지의 자녀들, 하루아침에 같이 매일 살면서 형, 동생 불렀던 그 사람들에 의해서 일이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들이 요셉을 구덩이에 가져놓고 뭐라고 하느냐? 여기서 우리가 직접 죽일 것이냐, 노예로 팔 것이냐, 우리의 손에 피를 묻힐 것이냐 안 묻힐 것이냐 갖고 요셉이 듣는 데서 의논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결론을 어떻게 냈냐? 노예로 팔자. 그리고는 애굽 노예 상인에게 팔아버리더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노예로 팔려가서 뼈 빠지게 일하다 죽으라는 이야기예요. 요셉이 그 일을 당할 때 형들에 대한 원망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누구에 대한 원망도 있었을까요? 하나님에 대한 원망도 있었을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내가 하나님을 믿는데 어떻게 하나님 나한테 이럴 수 있는가? 어떻게 이런 일을 겪게 하시는가? 결론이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노예로 끌려가서 미래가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하지만 세월이 지나고 나서 요셉은 그 시절을 돌아보며 무엇이라고 고백을 합니까? 우리 창세기 45장 5절 말씀, 유명한 말씀이죠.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요셉이 총리 대신이 되고 나서 자기를 찾아온, 도와달라고 찾아온 형들을 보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세월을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 나를 버리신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세월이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 뜻이 있으셔서, 계획하신 일이 있으셔서 그렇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나를 통하여 내 가족을 살리시고 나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살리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가 그 속에 담겨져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모습은 비단 성경에 나오는 말씀만이 아닙니다. 미국 선교사들의 이야기를 적어놓은 선교 보고서라는 책이 있습니다만 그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아프리카에는 우간다라는 나라가 있는데요. 그 우간다의 과거에 외딴 농촌에 선교사로 파송된 분이 있었습니다. 미세스 스미스라는 선교사였습니다. 그녀는 결혼하고 남편이 돌아가시고 나서 선교사의 사명을 받고 우간다로, 저 시골, 우간다 시골로 선교사를 갔는데요. 근데 그곳에서 많은 핍박을 받고 무시를 당하면서도 복음을 전했는데 그러다 그만 심한 병에 걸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시름시름 아프며 누가 한 사람 도와줄 사람 없고 심지어 그 우간다 사람들은 자기를 손가락질을 조롱하고 침을 뱉는데 선교본부에서 와야 될 돈도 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약을 구할 수도 심지어 음식을 구할 수도 없게 된 것입니다. 그때 이 스미스 선교사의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내가 세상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내 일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일하는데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지? 그렇게 한 달 넘게 먹을 것이 없어서 묽은 오트밀, 오트밀이 뭔지 아시나요? 한번 보실까요? 이 귀리가루입니다. 귀리가루. 귀리로 만든 근데 귀리를 이렇게 빻아서 만든 겁니다. 이것도 많지 않아서 언제 돈이 올지 모르니까 조금만 그 묽게 물을 타서 먹었다는 거예요. 우유에 타는데 우유도 없으니까 물에 타서 먹었다는 거예요. 어렵게 한 달 동안 연명한 뒤에 선교본부에서 송금이 돈이 오는 바람에 음식과 약을 제대로 공급받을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만, 그런데 그 이듬해가 되어 이 스미스 선교사가 안식년이 되어서 미국 본국으로 돌아갔을 때 건강검진을 받게 되는데 의사가 묻더랍니다. 이 흔적인데 이게 무엇입니까? 그래서 이야기를 했더니 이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선교사님이 우간다에서 앓은 병은 약도 약이지만 무엇보다 오트밀과 같은 부드러운 식사를 조금씩 하고 거의 한 달 정도를 굶을 정도로 음식 조절을 해야만 되는 병이었습니다. 만약 평상시처럼 음식을 먹었다고 한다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선교본부로부터 송금이 꼭 한 달 늦는 바람에 자이든 타이든 묽은 오트밀만 먹었다고 하시는데 그것이 바로 당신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는 이 스미스 선교사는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했던 마음, 자기의 얄팍한 신앙에 대해서 다시 한번 회개했다고 그 책에서 기록한 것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만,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거나 핍박을 당할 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생각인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니 바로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게 아닌가, 나를 잊으신 게 아닌가, 나를 모른 채 하는 것인가 아닌가, 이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사야서 41장 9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서 41장 9절 말씀 앞을 보시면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는 우리들이 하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는 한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은 절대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니 여러분, 성경에서는 분명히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시기에 허튼 약속, 허튼 말씀 절대 안 하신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이런 말씀을 해놓으시고 그 말씀을 모른 채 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그건 아니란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18절 말씀에도 보면요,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핍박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한번 18절 말씀 앞을 보시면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또 너희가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너희가 시련을 당하지만 그 이유가 뭐냐? 너희를 버려서 너희를 모른 채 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과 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끌고 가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 일이 있어서 시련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모른 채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8장 38절로 39절 말씀에 보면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 로마서 8장 38절로 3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그 무엇도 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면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또 로마서 8장 28절에서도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의 삶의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도 있지만 하나님의 선한 뜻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도록 하나님 주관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 말씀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때로 핍박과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는 우리들의 가져야 될 마음의 자세이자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내적 모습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신명한 고백이 분명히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 어떤 시련과 어려움과 핍박과 고난이 오더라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는 주의 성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는 많은 사랑 가운데 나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여 주시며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사랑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흐르고 있음을 기억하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 사랑 잊지 않고 붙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 또 외적으로는 어떤 모습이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하느냐. 우리 앞을 보시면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외적으로는 항상 양과 같은 모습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외적으로 뭐 해야 된다고요? 양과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보면 16절 말씀 앞을 보시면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는 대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또 하나 이렇게 핍박을 당할 때 내적으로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품고 있으며 또 하나 외적으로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양과 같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양이라는 거예요. 이리나 늑대와 같은 모습으로 아무리 오래 참고 인내해도 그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제자의 모습이 아니며 또한 주님께서는 그런 모습을 인정해 주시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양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기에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양의 모습으로 견뎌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특별히 양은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양은 절대 혼자서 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진 한번 볼까요? 양떼 사진. 자, 양이 혼자 있습니까? 어울려 있습니까? 어울려 있어요. 떼를 지어 이동하고 떼를 지어 먹이를 먹습니다.
항상 이들은 혼자 다니지 않습니다. 떼를 지어 다닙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도 혼자 독불장군처럼 살다가는 결국 마귀의 역사가 넘어가게 되어 있으며 마귀에게 잡아먹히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항상 양떼와 같이 믿는 사람들은 어울려 있어야 되는데 그 어울리는 곳이 뭐냐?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 교회 중심의 믿음생활, 이것이 바로 바른 성도의 모습이며 또한 이 세상에서 끝까지 견딜 수 있는 배경이 된다는 것입니다. 때때로 교회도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고 또 교회도 가장 마귀 역사가 많이 하는 곳이 교회지 않습니까? 마귀는요, 교인들을 통해 역사합니다. 흔들어 놓고요, 말로 시험 들게 하고 사실이 아닌 말을 말처럼 진짜로 돌리고요. 그래서 교회를 흔들어 놓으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 실망을 느껴 나 혼자서 성경 중심으로 믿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만 그러나 이는 잘못된 생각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혼자 있으면 나태해지게 되어 있으며 나태해지다 보면 결국 그나마 있던 조그만한 믿음마저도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양은 절대 혼자 살지 못하듯이 성도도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갈 때 끝까지 견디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양의 특징은 뭐냐? 목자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목자가 없는 양떼는요, 마치 이리에게 잘 먹으라고 차려놓은 밥상과 같은 것입니다. 이리떼가 오거나 늑대가 오면 누가 막습니까? 양떼가 막습니까? 아닙니다. 목자가 막습니다. 목자가 일로 가면 안, 글로 가면 큰일 난다. 이리떼가 기다리고 있다. 일로 가라 절로 가라 다 인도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목자 없는 성도란 있을 수가 없는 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우리의 목자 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그분의 대리자가 되어서 성도를 인도하는 주의 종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 듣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때때로 교인들 중에 보면요, 교회에 나와 있지만 몸은 나와 있는데 마음은 딴 데가 있어요. 말씀 안 듣습니다. 딴 생각합니다. 딴 그 생각하고 그럽니다만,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요, 그 사람이 양떼에 속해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양떼에 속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목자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으면 이리 가랄 때 혼자 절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의 길이 이 길이라 그러는데 딴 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따라서 끝까지 견디는 자의 성도는 또 다른 모습은 항상 목자와 함께하며 목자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양의 특성은 뭐냐? 양은 싸우지 못하고 반항하지 아니하며 또한 남들에게 봉사하는 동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재미난 것은요, 모든 동물은 자기들을 지키려고 싸웁니다. 그죠? 심지어 조그마한 새도 싸웁니다. 놀라운 것은요, 참새도 새끼한테 가까이 가니까요, 이렇게 와서 공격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유일하게 공격을 못하는 동물이 양입니다. 양은 도망다니다가 잡아먹힙니다. 따라서 양과 같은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무슨 이야기냐? 싸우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투지 않고 자기 주장을 내세우지 않고 그렇게 않는다는 거예요. 간혹 성도들 가운데 보면 예수 믿고 난 다음에도 다투기를 즐겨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고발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소리 지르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문제를 크게 부각시켜서 사실이 아닌데도 그 문제가 마치 큰 문제인 것처럼 만드는 사람도 있습니다. 양이 아니라는 거예요. 양의 탈을 쓴 이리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성도는요, 바보처럼 자신을 낮추고 남을 높이며 섬기는 모습, 그 모습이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처럼 양은 혼자서는 살 수 없고 반드시 목자가 필요하며 특히 남과 싸우지 않고 남에게 봉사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듯이 우리들도 그런 외적인 모습으로 끝까지 견뎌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만, 그런데 여기에 우리가 중요하게 또 하나 기억해야 될 사실이 하나 더 있는데요. 그게 뭡니까? 그것은 처음이 양이면 끝까지 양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흔히 남자들 사이에 농담 삼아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자란 결혼하기 전에는 비둘기요, 결혼 초에는 양 같더니 10년이 지나니까 여우가 앉아있더니 그 다음에 어느 날 보니까 호랑이가 되어 있고 어느 날 보니까 사자가 되어 있더라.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점점 모습이 바뀐다는 거예요. 지난번에 속초에 가서 그 남성교회 장로님들 야외 예배에 있어서 속초에 갔는데 거기에 목사님 그러시더라고요. 살면 살수록 자기 본인 부인 되신 사모님이 이모님 같이 느껴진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바뀐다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성도도 처음 은혜를 받았을 때는 양이었습니다. 직분 갖고 교회 생활 조금 오래 하다 보니까 고집이 센 염소가 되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니까 물사가 교만한 물소가 되어 있고 분쟁을 좋아하는 원숭이가 되어 있더라는 거예요. 옆에 분 한번 보십시오. 양 같습니까? 염소 같습니까? 물소 같습니까? 원숭이 같습니까?
여러분, 한 번 양이면 끝까지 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도이며 하나님이 끝까지 동행하시며 함께하시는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인내가 그런 모습을, 그런 외적인 모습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하시며 너는 내 양이라고 불러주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성도로서 살아갈 때 세상은 우리를 미워하고 핍박하고 무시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원하지 않는 시련과 어려움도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도 그냥 견디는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히 믿고 양의 모습으로 견뎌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또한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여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인 지혜와 순결까지 더하는 모습으로 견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할 때 반드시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주의 성도가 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떤 모습으로 주님 따르고 계십니까? 여러분 삶 속에 핍박과 어려움이 올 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주님과 사람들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도전의 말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다시 한번 내 내적인 모습, 내 외적인 모습을 돌아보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녀로 서 있기를 소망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따라하시겠습니다. 집사님, 핍박과 어려움이 있어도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끝까지 견디시길 바랍니다. 그럴 것 같습니까? 대답은 잘하시는데, 바라기는 그리하여 주님이 주시는 상급과 구원의 영광을 누리시는 집사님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내적인 사랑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외적인 모습을 갖고 주님을 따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의 수고가 헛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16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아멘. 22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바라기는 주님이 원하시는 바른 정체감을 가지고 끝까지 견디며 십자가 붙들고 주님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그 마지막에 주님이 주시는 상급이, 그 마지막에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면류관이 저와 여러분의 자랑이요 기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